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퍼 쵸파입니다. 자, 오늘은 복주산 왔어요. 복주산. 지금 복주산 올라가는 어, 깔딱고개, 한 삼사백 미터 되는 깔딱고개를 지금 치고 있는데, 아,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어제 비가 오고 어, 날씨가 좀 풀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마 해가 떨어지면 비 온 탓에 확 추워지겠죠. 이 복주산을 오는데 오늘 운악산도 국망봉도 다 상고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더 높은 이 복주산 분명히 상고대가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오름의 고통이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저 언덕만 넘으면 상고대가 보이겠지 하는 마음에 얼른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I know that I haven't been who I was. I am supposed to be the one you can trust. I feel so useless 'cause I let you down. I hope there's some way I can make it alright, 'cause I know that you deserve much more than this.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swear I'll try my best to always be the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m lost without you. I'm not without you. I hope.
그 복계산이랑 연계하는 코스가 혹시 다른 영상에서 다른 분이 더 좋다고 한다면 그리로 가세요, 그리로. 아유, 이 깔딱고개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저것만 넘으면 상고대가 보인다 이거죠. 가보겠습니다.
I've been so selfish and made you believe that you're not good enough, but you're all I need. I take you places that you've never been. I would give you the world if you let me try again. Yeah, just give me one more chance.
벌써 상고대가 떨어지지는 않았겠죠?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침에는 엄청났다고 하더라고요. 들머리에서 올라가다 내려오셨던 등산객분들하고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아침에는 장관이었대요.
'Cause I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Yeah, just give me one more chance. I swear I'll try my best to always be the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m lost.
자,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힘드네요. 좀 가볍게 생각하고 왔는데, 왜냐면 들머리가 원체 높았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는 조금 힘듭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미세먼지가 있는지 뿌예요. 그래가지고 주변에 어, 산이 명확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감동은 잠깐 미뤄두고 얼른 헬기장으로 가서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너무 지체를 하면 체온을 뺏기기 때문에 얼른 가서 예, 텐트 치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또 하루 묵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기온이 떨어지면서 상고대가 또 낀 건지 아니면은 그늘이어서 남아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상고대가 이렇게 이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일몰 시간은 다 돼가고 정상을 찍고 헬기장으로 가고 있는데 헬기장이 도통 보이지를 않아요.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어. 그리고 복주산에서 내려오는 헬기장 쪽으로 가는 어, 밧줄 구간이 눈 때문에 너무 위험해요. 여러분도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산행 코스 짜시기 바랍니다. 얼른 가볼게요. 얼른. 어. 아, 도착했습니다. 복주산 정상에서 내려오면서부터는 눈이 많아가지고 고생을 좀 했어요. 여기는 잠곡저수지가 보이는 헬기장이고요. 어, 거의 뭐 연계 산행하는 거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날씨가 맑았다면은 복계산하고 대성산도 보였을 텐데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 땀이 식기 전에 얼른 텐트 펴고 어, 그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손이 너무 시리다. 손이 너무 시려요. 저는 오늘 삼각김밥. <laughs> 삼각김밥에 요거 하나 먹을 겁니다. 쇠고기 미역국에 뭐 라면에 밥이란데 이게 라면에 밥인데 쇠고기 미역국 맛이라는 건지 쇠고기 미역국에 라면이랑 밥을 넣었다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라면이 들어있네. 이거 보세요. 이게 안 될 수가 없지. 뜨거운 물 넣었는데. 후후. 따뜻해서. 아, 발 따뜻해. 여러분들 이렇게 써보세요. 이렇게 발 시려울 때 발열체를 딱 올려가지고 있어보세요. 와, 이거 진짜 맛이 어처구니가 없구만. 음, 여러분 이거 저기 쇠고기 미역국 이거 호불호가 충분히 갈릴 것 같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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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뜨거운 맛으로 먹습니다. 뜨거운 맛으로. 아, 그래 따뜻하니까 좋다. 아, 나와서 따뜻한 거 먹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들 저 이제 잘라고요.
네,
아, 아, 형님도 잘 주무십시오.
네.
<laughs> 타임랩스 이제 아, 한 번씩만 더 걸어놓고 그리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라이브 방송도 많이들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오늘 생각보다 좀 추워요. 오늘 날이 풀린다 그래서 상고대를 기대하고 왔고 비가 왔기 때문에 날이 어느 정도 떨어질 거는 감안은 했는데 지금 영하 이십 도가량까지 떨어져가지고, 어, 이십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좀 당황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준비는 똑같이 해왔기 때문에 또 따뜻하게 잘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출 볼 수 있으면 그때 또 인사드리면서 오늘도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 형님 주무세요.
네, 잘 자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와, 간밤에 영하 한 이십일, 이 도까지 떨어졌었나봐요. 지금 영하 이십일 도에서 이십 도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추워가지고, 오, 왜냐면 우리 어제만 해도 온도가 이렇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또 산이고 하다 보니까 어, 갑작스러운 추위에 좀 놀랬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일출 기다리고 있고요. 아, 저기, 저기, 어, 광덕산, 광덕산, 광덕산에 이제 천문대 보이네요. 아, 깨끗하네. 야, 진짜 멋있다. 아니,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진짜 일출 일몰 완전 성공이에요, 성공. 아, 어떻게 저렇게 노랗게 올라오지?
노란자, 노란자.
야, 진짜 빨리 올라온다.
계란 노란자.
와, 간단하게 뭐 사과 갖고 온 거 좀 먹고 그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갈 길이 머니까, 갈 길이 멀다기보다는 갈 길이 좀 험하니까 얼른 얼른 준비해서 내려갈게요. 네.
The brightest sky I have ever seen.
뛰어야 돼. 여러분 이제 갑니다. 아, 일기예보를 제가 뭐 잘못 본 건지 몰라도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아, 밤에 뭐 타임랩스 찍는데 카메라는 또 얼고 또 잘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이 복주산도 정말 재밌는 산이에요. 오히려 그 하산하면서, 아니 하산할 때가 더 힘들지도 모르겠어요. 로프 구간을 어제는 뭐 눈에 미끌리듯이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것을 또 올라가야 되, 되다 보니까 수직으로 뭐 삼 미터, 뭐 이 미터 짧게는, 그리고 또 길게는 막 또 한 삼, 사 미터 되는 그런 수직벽들이 있어가지고 고생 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복주산 정상까지는 스틱도 넣어놓고 그러고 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다음 주는 보니까 어, 주말 날씨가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고민 중인데 그거는 뭐 그때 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정말 즐거운 산행이었고 또 백패킹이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안녕. 형님 안녕.
I wish
안녕. <laughs> 가보겠습니다.
Since I met you, my life's like a train, running smooth. I've been made for you. And when no one is listening, I, I confess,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obsessed.
복주산 헬기장에서 주무시면 복주산 정상 쪽으로 다시 원점 회귀를 할 때 이렇게 가야 돼요. 에, 이런 로프 코스가 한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좀 위험해요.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가세요. 헬기장을 가시려면 오히려 반대로 수피령 쪽으로 해서 복계산을 연계하시는 것도 뭐 겨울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예.
I confess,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obsessed with you. And when no one is listening, I confess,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obsessed with you.
야, 여기 도리사님 추천해드려야겠다. 네, 도리사님 여기.
입이 얼어고 말이 안 돼요. 와, 장난 아니야.